카카오뱅크, N26, 차임 등 핀테크 기업들이 금융업 전반의 디지털화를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그중 독일의 N26은 전세계 이십오 개국에서 칠백만 명이 넘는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는 모바일 은행입니다. 발렌틴 스탈프가 이천십삼 년 설립한 N26은 호라이즌벤처스, 텐센트 등으로부터 투자를 유치해 주목받았으며 이천이십 년 시월에는 시리즈 이 라운드에서 구억 달러의 투자를 조달하면서 기업가치 구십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독일 이 위의 상장은행인 코메르츠방크의 시가총액인 팔십팔억 달러보다 더 높은 금액입니다. N26은 이천이십 년에는 월별 거래량이 연말 오십오억 유로를 넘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N26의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홈페이지에서 이메일 주소를 인정하고 모바일 앱을 다운로드 받은 후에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가입을 하면 N26 직불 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N twenty-six
직불 카드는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먼저 스탠다드는 월회비 무료이고요. 스마트 버전은 월 사 점 구구 유로, N26 U카드는 월 구 점 구공 유로, 메탈은 월 십육 점 구 유로를 지불해야 합니다.
Bring my ten minutes. Just and you'll get.
보통 신청한 카드는 이 주 안에 입력한 주소로 배달됩니다. N26의 성공 요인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직관적인 모바일 앱 인터페이스입니다. N26 모바일 앱은 깔끔한 인터페이스로 유명한데요. 앱 내에서 여러 계좌를 공간을 나눠서 관리할 수 있고 한 계좌에서도 용도를 달리하는 돈을 나눠서 별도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입금이나 출금처에 따라서 돈이 어떤 카테고리에서 사용됐는지 자동으로 통계를 내서 파이 차트 형태로도 보여줍니다. 성공 요인 두 번째는 저비용과 간편함입니다. 유럽에서는 은행 계좌를 개설하려면 은행 지점을 직접 방문해야 되고 또 한 시간 넘게 기다려야 하지만 N26은 약 팔 분 이내에 비대면 방식으로 손쉽게 계좌를 개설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계좌 유지 거래비 무료, N26 계좌 간 송금 시 수수료 무료, 자동이체 서비스 무료, 거래 내역 즉시 확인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는 철저한 보안 시스템입니다. N26은 이천십육 년부터 유럽 뱅킹 라이선스를 운영되고 있으며 전통은행과 동일한 법과 규정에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독일 예금 보호 제도에 의해서 최대 십만 유로까지 보호되며 지문인식과 첨단 쓰리디 secure 기술을 통해서 상점과 온라인에서 구매 시 실시간으로 보안 및 결제 설정을 조절할 수 있도록 앱에 toggle 버튼을 추가하는 등 고객이 안심하고 디지털 뱅킹을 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아이피오를 목표로 하고 있는 N26은 심플 슈어런스와 손잡고 다양한 보험 상품을 맞춤형으로 추천해주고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의 챗봇을 업그레이드하여 다양한 주제를 다루는 것부터 온라인 결제를 위한 시스템도 구축하였습니다. 하지만 N26이 성공적으로 아이피오 단계까지 가기 위해서는 풀어야 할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N26은 자금 세탁 관련 보고서 제출 거부로 독일의 연방금융감독청으로부터 오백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받았고 신규 고객 모집수도 월 오만 명까지로 제한받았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 이억 천육백구십만 유로 적자, 이천이십 년 일억 천만 유로 적자 등 아직까지 적자 상태로 불안한 경영 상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계속되는 코로나 사태로 메이저 시장인 미국과 영국에서 사업을 철수하였고 브라질 시장 진출 등 새로운 국가 진출이 연기된 점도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려에 대해서 N 이십육의 씨이오인 발렌틴 스탈프는 N 이십육 마켓플레이스를 통해서 은행 업무 경험 내에서 훨씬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도록 금융 생태계와의 원활한 연결을 구축할 계획이다. 금융당국의 규제도 곧 해결될 예정이며 암호화폐 거래 사업을 시작하고 차후에 자산중개를 시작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강한 실행력을 무기로 오프라인 세상에 갇혀 사는 고객들에게 흥미로운 디지털 뱅킹 경험을 선사하겠다는 네오뱅크인 N 이십육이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악재를 털고 다시 도약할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